어, 그렇죠. 너튜브를 시작.
네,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그 당시 제가 동호회를 하나 딱
네.
음.
오픈을 했어요. 싸이월드에서. 근데 이게
아.
음.
대박이 난 거예요.
와.
음.
우리나라에서 랭킹 일, 이가 된 거예요.
아니, 그럼 그때 그 싸이월드 카페의 회원 수가 몇 명이었어요?
그 당시에만 해도 아, 기억은 안 나는데 만 단위였어요. 만 단위인데 그게
와.
음.
우리나라의 제일 많은 인원이었습니다.
예.
일, 이 위를 다퉜고요. 그때 기억나는 게 헝그리 골퍼라는
음. 예.
음.
어떤 카페가 있었는데 거기와 동급으로 가고 있었어요.
음.
그
야.
음.
정도로 이제 높은 곳이었는데요.
그때도 심짱 골프였나요, 그러면?
그때는 라는 이름을 썼어요.
아.
음.
왜냐면 제가 클럽에 매료돼 있던 시절이야.
음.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골프를 친 거예요.
네.
음.
그냥, 그냥 치고 거기에 내가 생각하는 골프를 글을 적기 시작한 거예요.
어.
음.
해외에 있으니 적적하잖아요.
네네.
그 글을 적다 보니
음.
음.
점점 쌓이는 거예요.
음.
음.
사람들이 점점 모이는 거예요. 글로만 적다 보니 부족함이 뭐냐면 동영상이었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동영상을 올리려고 봤더니 사실 그런 시스템이 우리나라에 많지 않았어요.
음.
그러다 보니 그 당시 유튜브라는 게 해외에는 있었어요.
네.
음.
국내에는 안 알려져 있었던 그 플랫폼을 이용해서 영상을 올리고
네.
음.
사람들한테 이 영상을 링크를 걸어서 봐라 라고 좌표 찍어줬죠.
음. 아.
그게 유튜브의 시작이었어요.
필리핀에서 글로 쓰다가 영상이 필요해서 너튜브를 시작하셨잖아요.
네.
그런데 삼 년 전에 글로 골프 서적을 출판하셨거든요.
어, 맞죠, 맞죠.
그건 어떻게 된 일인가요?
어, 그쵸. 뭐 골프 초보자가 뭐 알고 싶은 뭐 골프 지문 육십삼.
음.
음.
그 당시에 이제 뭐 정확히 말하면 이제 출판사에서 연락이 온 거고요.
음.
그래서 이제 좀 이런 골프 초보자를 위한
예.
음.
글을 좀 책을 좀 적어 어, 쓰면 좋겠다.
음.
어, 그래서 저한테 이제 연락이 왔고, 사실 그 전에 서적에 관련된 문의는 좀 있었지만
음.
음.
뭐 한번 써보고 싶은 마음도 좀 있었고, 그리고 성향이 이제 당신이어야 된다. 이제 프로가
아.
음.
전달하는 내용 말고
음,
음.
당신 감, 어, 당신
심짱이어야 된다.
음.
감성에서 한번 전달하는 거가 난
음. 음.
아.
궁금하다.
음.
어, 그거 좋다. 그래서 이제 책을 썼죠. 쓰고 났더니 어, 뭐 사실 베스트셀러도 됐었고, 네, 뭐 이게 뭐 이판 인세 뭐 이런 판
어.
네네.
음.
인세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한 번 더 인세하고 그 정도로 이제 상당히 뭐 인기가 있었던 내용이고, 그 책을 사실 쓰게 된 제일 결정적인 것은 프로같이 초보자한테 레슨을 하는 위주의 책은 제가 쓰지 못한다.
그렇죠. 음.
음.
그걸 제 레벨에선 쓰고 싶지도 않다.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한 내용을 좀 많이 집어넣는다면 쓰고 싶다 라고 했더니 이제 좋다 라고 이제 해서 이제 제 스토리를 좀 적당히 잘 섞은 내용이지만 한 반은 제 스토리가 이제 날아갔죠.
음.
음.
어.
하다 보니 <laughs> 아, 그래도 골프 위주로 갑시다 이렇게 되고, 제가 생각하는 골프 얘기는 한 반은 이제 좀 사실 뚝 떨어지고,
아. 어.
음.
내용도 충분히 있는데 좀 떨어지고, 이제 어찌 보면 어찌 어찌저찌 하다 보니 레슨북 같기도 하고 이런 뭐 비슷한 걸로 나왔는데요.
음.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좀 사랑해 주셔서 또 그거 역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듣다 보면 우리 심짱님이 인생도 참 다사다난하시고
음.
네.
또 굉장히 재주가 많으시잖아요.
네.
뭐 이것저것 다 하는 것마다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플을 또 출시하셨다고 하, 하거든요.
네.
어떤 어플이에요?
아, 제가 이천십 년에 이제 한국을 들어왔습니다.
음.
네.
이천 년대 외국 나가다 떠돌이 생활을 하다가 <laughs> 이천십 년 삼월에 한국을 들어와서 무엇을 할까 딱 생각했는데, 그 당시 제가 꿈이, 아, 골프를 십 년을 해보니 골프 쪽으로 가는 것이, 그러니까 뭐 레슨을 한다라든가
네.
음.
음.
이런 것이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은 거예요. 이 한국, 한국을 지금 왔는데
음.
음.
레슨해야지? 이게 무슨 꿈이겠어?
음.
매력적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골프 관련 사업을 하자
네.
음.
라고 이제 딱 했을 때, 그 당시에 이제 스마트폰이라는 게 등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아.
그리고 매력 있게 봤죠.
음.
음, 정확히 스마트폰이 나왔다라고 할 수 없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스티븐 잡스가 어, 어플에 대한 개념을 설명할 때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시스템 막 설명할 때 이해가 좀 됐어요.
음.
어.
음.
음, 저런 거구나. 그래서 어플을 개발을 했었는데 이름이 골폰이라는 어플입니다.
골폰이요?
음.
골폰.
네.
골프폰.
음.
<laughs>
정말 일차원적인 조합.
음.
네.
골폰.
네, 골프폰.
네. 네네.
골폰.
네.
이거 가지고 뭘 하는 거냐면 우리나라에 있는 골프장의 부킹, 그리고
아.
음.
나아가서 스크린 골프장의 부킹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음.
음.
어떤 시스템이냐면, 내가 그 당시 심플하게 생각하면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지금 유행하는 김캐디
네.
음.
시스템이에요.
네.
근데 그 전에 시스템이 뭐가 있냐면 대리운전기사.
그렇죠.
음.
그 시스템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
음.
내가 여기서 어떤 골프장이나 스크린을 가고 싶어. 이 근방이야.
음.
뭐 범위를 정할 수는 있는 것도 있죠. 정하면 내가 원하는 가격, 원하는 시간을 누르면, 딱 누르면 그쪽에 컴, 그쪽에 그냥 날아가는 거야.
소팅이 돼서 나오는 거죠. 아, 그래요?
모니터로 팝업이 되는 거예요.
어.
그분들 모니터로.
폰으로 했을 때 폰으로 넘어가는 거는 되게 일차원적이잖아요.
그렇죠.
알죠? 근데 저는 개발했던 게 폰에서 모니터로, 컴퓨터로 넘어가는 시스템이에요.
어.
음.
지금은 당연하지라고 하지만 그 당시엔 그게 쉽지 않은 로직이었어요.
네. 음, 그렇죠.
폰으로 누르면 데스크에 있는 어, 사람 폰 화면에 누가 이걸 찾고 있다. 그러면
음.
음.
이 사람은 데스크에서 컴퓨터로 우리 있다 라는 시스템인데, 이거를 어, 그때 이제 개발을 했고 특허까지 냈죠.
음.
그래서 특허를 냈고 했는데 어, 진행을 못했죠.
야.
사업 진행을.
네.
뭐 여러
특허까지 냈는데 왜, 왜 못하셨을까요?
그, 어, 일단은 제가 그 사업에 대한 기본 아, 지식이 부족했어요.
어.
음.
비즈니스에 대한 지식이 부족했던 거예요.
네.
만들 줄 아는데, 돈 들여서 만들었는데, 돈을 들여서 만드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운영에 관련된 거를 제가 몰랐어요.
네.
음.
음.
직원이 필요하고
그렇죠.
음.
홍보가 필요하고
음.
음.
영업사원이 필요하고 이런, 이런 거,
음.
음.
이런 거를 제가 잘 하지 못했고, 앱이 그 당시만 해도 상당히 불안했습니다.
음.
이걸 계속 업, 업, 예, updating을 계속 해야 되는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야 되는 건데. 아.
음.
이래는 어마어마한 중소기업급의 인원이 필요하다는 걸
그렇죠.
음.
어, 컨설팅 받는 분한테 어드바이스를 받고
아.
음.
어, 이거는 당신이 할 일이 아니다. <laughs>
음.
음.
이거는 이 업종의 기업이 할 일이다. 그래서 제가 그 출원한 걸 취소하고 정리를 바로 해버렸죠.
음. 아.
네, 뭐 너무 아깝죠.
어, 예, 얘기만 들어도 너무 아까운데요?
근데 뭐 그렇죠. 그런 것처럼 제가 그 당시에는 조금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싶어서
어.
음.
그런 앱도 만들고 뭐 그랬었죠.
음.
음. 아니 우리.